미포 노틀 많이 좋아하는 것 같더라.
리신 먹자.
리신?
어.
리신해?
리신해?
리신.
트위치에서는 와 역시 그 인섹인가요?
네, 인섹킥의 창시자. 네, 리신 해야죠.
그러니까 야, 그냥 바로 골라버립니다.
Top ward 없거든요 지금. 여기 와드 가서.
이제 좀 살릴게. 그브 안 보인다 오랫동안. 당기자 이거. 이거 당기자.
가는 중 가는 중 top 가는 중 top 가는 중.
이거 그브 보일 때까지 살아야 되죠 하나.
안 죽어 이거 일단.
우리 정글 위치 보였고.
나이스.
아 위에다.
막아줘. 평타 막아줘. 평타 막아줘. 평타만 막아주면 돼. 이제 빼야 돼요. 빼야 돼. 텔 탈 거니까 빼야 돼. 텔 탈 거니까 빼야 돼.
한 명은 죽을 것 같은데.
아 이게 더
빼야 돼. 빼면서 살아. 빼면서 살아.
나만 죽어.
해볼래 해볼래? 되나?
아니야 빼면서 살아. 계속 빼면서 살아.
아 살았다 살았다. 저도 텔 탈게요 그냥.
오케이 텔 타서.
아 좀 더 빼서 가야겠는데.
뒤로 빼서. 해볼만 하지 않나?
미포 노힐.
너무 들어오는데?
아.
잡은 듯?
파워골드 하나 먹고 뺄까? 아 이번에 좀 위험하다.
Nice nice nice. 잡았다.
집 가자.
근데 top에서 무리하는 거 한번 잡아볼만 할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따라가면서 저 딜을 많이 넣어주고 여기서 약간 욕심냈어요.
네. 죽었죠.
자, 위험하죠, 위험하죠. 많이 위험하죠.
네, 죽었.
전멸.
예, 죽은 것 같다라는 말씀해 주시는데요.
네, 죽었습니다.
솔로 킬! 아, 갑니다.
자, 저라뎃 커버.
자, 저라뎃은요.
네, 안 되죠.
자, 오히려 들어가다 위험할 수도 있는데 패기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저라뎃.
더 들어오면은 저라뎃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네. 자, 그 텔까지 타면서 들어가는데요. 한 명.
뺄 수 있죠.
와, 이것이 가렌.
아, 저라뎃 선수.
자, 들어가서.
굉장히 공격적이에요.
네.
전멸 없거든요.
자, 하지만 아, 이러면
전멸 없거든요.
이거는 적극적인 게 아니라 <laughs> 아니란 거죠.
사고인데요.
네.
와봐 와봐 와볼래?
와보고 있긴 해.
가자.
와볼래? 그거 노플이잖아.
노플이야 노플이야 간다. 나 바이게 먹었다.
오케이.
맞췄다.
노플이잖아.
가자.
잡았다.
오케이.
이거 두꺼비까지 매겨.
오케이.
아, 또 올라와요.
네, 여기서도 계속 네, 지독하게 괴롭히죠.
급한데요.
노플이랑 와 저것도 밟았으면 죽었죠.
음파 맞았습니다. 아, 인섹 올라가서 이렇게 되면 인섹 2kill.
이거 진짜 난리 난 거예요.
네, 난리 난 거예요.
네, 난리 난 거예요.
교전해야 돼 이거. 우리가 유리해.
나 뛰는 중. 이거 알리 뭐다? 알리 뭐다? 이거 징크스도 살짝 무빙 해줘.
아 빠진다 빠진다. 뭐야 계속 오는데?
노플 노플 노플. 아 아칼리 아칼리 아무것도 못해. 아칼리 아무것도 못해.
그거 노려봐. 그거 노려봐.
아칼리 딸피야. 아칼리 딸피야. 그냥 하면 돼. 하면 돼. 하면 돼.
나 아칼리도 보고 있어.
아 빠진다 빠진다.
아칼리 푸른 있음.
아 빠졌어.
우리 용싸움 보자. 지금 치면 좋을 것 같은데?
응, 먹자 먹자. 바로 먹자.
이거 싸움 잘 봐.
이거 한 입만 더 하자. 형 한 입만 더 하자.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자, 이미 코어템을 하나 장착했기 때문에 리 신. 아, 오늘 뭐 들어가서 충격파까지.
자,
죽었죠.
야, 이거는 이러니까 인섹킥 인섹킥 하는군요.
아, 이래서 리신을 가져왔다.
이래서 선pick이 리신이었구나.
와, 이건 좀 크죠.
네. 와, 인섹 오늘 그냥 게임을 그냥 혼자서 막 다 캐리해버리는데요.
네. 그래도 확실히 잘하죠.
야, 무시하고 먹을게.
나도 위험한데 이러면?
볼게 볼게.
나 봐줘 한번.
알리 조심, 알리 조심.
오케이, 살았어.
나이스. 아칼리 봐봐.
나이스.
저거 마무리 되나?
이거 일단 그브 노플.
오케이, 노플.
아, 까비.
아칼리 노플. 보자. 내 공부터 할게. 천천히 할게.
오케이.
봐봐. 다 붙어봐.
나이스.
그렇지.
이거 살기 힘들 걸로 보이죠?
3인이거든요.
네, 이걸 어떻게 이미 궁 박아놓고 자, 들어가서
먼저. 와, 너무 깔끔해요.
야, 시야 먹자. 이거 주지 마.
좀 긁어보자.
야, 미포만 보면 된다고?
이거 안 되나? 아, 잠깐만.
까비.
까비.
리신 풀 빠졌다 우리.
아, 이거 시야가, 아니 시야가 갑자기 없어져가지고.
용치자, 용치자.
여기가 이제 인섹킥을 하려고 했던 장면인가요?
네. 저게 시야가 안 보이면서 궁이 안 나간 것 같아요.
<laughs> 여기서
우리 하나 공 하나 먹자.
플래시 있다.
미드 막아야 돼. 우리 미드 바로 막아야 돼. 나 먹었고.
알리 플래시 있다 이거.
하자.
이거 알리 이거 내 쪽 버틸 수 있나?
아칼리 킬피.
이거 봐봐. 나이스.
이거.
잡았다.
아트록스.
나이스. 바론 각이야.
바론 가자.
바론 가자.
바론 각, 바론 각.
나 플래시 아낄게.
좋아 좋아.
나 솔직히 왜 강타 싸움 크게 자신 없거든? 그러니까 커버해줘야 돼.
내가 정글 커버해줄게.
내가 막함.
나 자존심 안 부려. 미리 말해. 나는 자신 없다.
확실하게 확실하게.
밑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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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야, 둘 다 노플, 둘 다 노플.
아, 이거 좀 깊었다 이거.
둘 다 노플이긴 함? 짤 수 있나?
누가 먹었어?
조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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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이자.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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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해야 돼.
나 잡았어.
있을 것 같은데?
나 원딜 끊을게. 나 원딜 끊을게. 나 원딜 끊는 중. 원딜 노플. 원딜 노플.
20초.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칼리 봐봐.
아, 뭐야, 나 죽는데?
아칼리. 나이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아, 미니언 때려.
아트 노플.
오케이, 저 하지 말자.
어? 이러면
좀 오버했네.
나이스.
아니야, 이거 죽어도 이득임 이거 이러면 개이득임.
네, 바론까지는 가져가는 건 확정이고요.
그레이브즈가 가렌 때리는데 피 안 달아요.
못 잡죠.
네, 자, 그래서 여기서 텔까지 타고 옵니다 아프리카.
네.
자, 들어와서. 근데 가렌이 잘 안 죽어요 지금.
예, 못 잡죠, 못 잡죠.
와, 맞아도 아프지가 않습니다.
아칼리가 때려야 됩니다. 아칼리가.
가렌이 계속 맞기는 하는데.
아칼리가 때려도 피가 안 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저거 킬 따면 와, 잡았어요.
그러네요. 체력이 가렌을 잡긴 했는데 이대로 살아가나요?
아, 근데 이거 미스포춘이
아, 이러면 한 명도 살아갈 수가 없는 분위기입니다.
그래도 수찬 선수는 살았네요.
네, 자 맞추고.
이것도 네.
자, 인섹 추격되죠.
들어갑니다. 자, 음파 이번에 맞았고요. 이러면 킬이 나오면서 자, 마무리 샷까지.
에이스.
와, 인섹 선수의 이런 과감성이 확실히 좀 빛이 나긴 하네요.
맞습니다.
싸먹혀 잘하면.
아, 이거 가렌 있잖아.
아니야, 이거 이김 우리가.
괜찮아.
그냥 한쪽으로 뚫어. 싸먹히면 한쪽으로 뚫어 무조건.
어.
야, 타워 빨리 깨봐 그러면.
정면으로 뚫자. 정면으로 싸우면.
미포도 풀이야.
봐봐.
미포 잡았어. 미포 잡았어. 미포 잡았어. 미포 잡았어.
징크스 맞아, 징크스.
아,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아, 잡아, 잡아, 다 잡아.
이겼다, 이겼다.
그렇지.
응.
오케이.
끝내, 끝내, 끝내.
야, 끝내라, 끝내라.
끝냈다.
끝내, 끝내, 끝내.
Nice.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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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어떤 선수가 좀 많이 때렸을까요? 와우.
와우.
역시 오리아나 그리고 징크스. 이쪽에서 딜이 좀 상당히 좀 많이 나왔고 또 인섹 선수도 효율적인 킬이 굉장히 좀 많이 나왔었잖아요.
네, 정글로 딜 저 정도 하기 힘들거든요. 진짜 잘한 거.
네.
야, 근데 우리 픽 왜 이렇게 낡았냐?
<laughs>
<laughs> 아니, 픽이 늙었어.
카이사 있잖아. 카이사 있잖아.
사일 정글로 돌리려고 하나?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사일 정글 되나?
어, 되긴 됨. 못할 건 없어.
아, 근데 jungling이 느릴 텐데.
느려, 느려, 느려. 근데 교전빨이.
그러면은 공격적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교전빨이야, 교전빨. 맞네, 사일 정글이네.
사이온을 하네.
아, 사일 정글이네.
미드 사이온네.
이러면은-
미드 사이온. 이거 먹던가 지키던가 해줘. 어, 여기 있다. 내가 먹었다, 내가 먹었다. 이거 봐줘, 이거 봐줘, 이거 봐줘.
나 먼저 가고 있어. 먼저 가고 있어.
미드 봐도
안 해도 안 해도 안 해도 안 해도 안 해도 안 해도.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오케이, 미드 한번 볼래?
5초. 오케이, 5초 해봐. 해봐. 쓰레쉬 여기.
에?
다 해볼까? 그래도.
해봐, 해봐, 해봐. 노플이야, 노플이야. 랜턴 생각하고.
랜턴. 내가 와드 기가 막히게 박았거든?
나도 몸으로 막았거든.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킬 좋아.
구멍파기.
포탑 골드만큼 뜯기지 않겠다 이런 의지가 보이고 있고요.
다시 한번 미드.
No flash죠?
그래서 여기서 들어가서 닷줄.
데스티니, 데스티니, 데스티니.
랜턴을 못할 것 같아요.
랜턴의 와드.
와, 그러면 죽어야죠.
와.
이게 맞네.
가고 있거든. 어.
여기 있었다.
이거 쓰레쉬. 사일러스 여기 있는 거 같아.
아, 있음 이거.
나 집 한번 갔다 올게.
있다.
와볼래, 와볼래?
나 물렸다.
어? 여기 여기 여기. 맞아야 될까?
해보자.
사일 봐야 다 사일.
사일봐, 사일.
나 잡았다.
그렇지. 더 해봐. 나 가는 중인데.
더 해봐, 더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어.
얘 딜러 없어. 쟤네 딜러 없어.
생각해야
바루스밖에 딜러 없거든. 해도 될 것 같음.
물어줄 수 있나?
해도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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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돼.
물었어.
해본다.
카이사 오는 거 생각해.
일단 한번 빠질게.
해봐.
사이사 언제 와?
뭐 CC 없나 CC?
없어, 없어, 없어.
난 피가 안 돼.
아니 근데 뭐 마이 페나서 상관없을.
여기까지만 해도
오케이, 노플, 노플, 노플.
바로 노플.
오케이.
오케이, 노플. 나쁘지 않음 이거.
2kill 먹었는데.
여기 들어와서
저라뎃 노플이거든요. 리신이랑 1대1.
오히려 인섹킥. 자, 띄워주고
자, 희성.
그래도 나쁘지 않죠, 라이즈.
여기서 라이즈도 왔습니다. 와, 인섹.
박종우.
그리고 박종우.
카이사가 먼저 오거든요. 카이사 궁 쓸 수 있어 보이는 것 같은데 더블 거리 안 나오냐?
어우. 네. 여기 속박.
아, 안 나오겠다.
오, 바로 좀 아쉬웠고요.
무빙 좋았고.
네, 그리고 희성에몽 위기.
자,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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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
들어갔습니다.
리신 혼자거든요.
카이사 언제 오죠?
카이사가 뒤에서
네, 안 올 것 같습니다.
아,
걸어놓고 있는데 잘 빠졌어요.
와.
오, 데스의 체력 얼마 없고 플래시. 와, 이거 압박을 3명 다 잘 살아갔네요, 그래도.
맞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다음 웨이브 기다렸다가.
저거 베인, 아 베인 텔 본다. 아직 안 본다?
할 거야 말 거야.
주자.
오케이.
1차 깨자. 1차 깨는 식으로 하자.
안다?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얼마네?
한다.
타워부터.
나 잡았고. 타워도 밀자.
텔 탄다,
배 뒤에 베인 봐, 베인 봐. 아, 좀, 아, 위로 뚫어, 위로 뚫어, 위로 뚫어, 위로 뚫어, 위로 뚫어, 위로 뚫어.
바루스 사이 사이.
베인 베인. 사이나 베인 쪽 봐봐.
사이 사이 사이.
아, 이거 너무 갈리는데?
난리 났네. 이거.
아, 베인 잡았어.
바루스.
바로 절만해. 노플 노플. 아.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이거 위로 뚫었어야 돼 이거. 아깝다.
그러니까 위로 뚫어야지. 왜?
위로 못 갔어.
이거.
나는 위로 못 갔어 근데.
아, 이거 큰일 났네.
아쉽네.
잡았다.
방금 플래시 쓴 거 뭐뭐야?
어 잡았네 그거. 어 게이득인데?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좋다. 이거
이러면 좋은데? 이러면 좋은데?
바루스 4kill이야. 개꿀이야 우리.
어 그러니까 이거 저기 다른 애들 킬 못 먹었어. 뭐라 먹었다 이거. 괜찮은데?
그래도 퍼블은 5명이 모였기 때문에 먼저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베인 올 것 같거든요.
리신, 리신.
이러면.
근데 그 전에 사고가 데스리
베인, 베인 와요.
쓰레기 잘렸고요.
갔고요.
근데 베인 텔이 좀 멀거든요.
여기 사이온도 옵니다. 자, 여기.
근데 이거 다 잘릴 것 같은데요?
네, 여기서 자, 어떻게 되나요?
사이온이라서 괴물쥐가 녹이긴 힘들어 보이고. 자, 베인 프리딜.
베인, 베인, 베인 프리드.
그 철부지기 들어간 딜.
나서스 존냐 있거든요. 한번 버텨주고.
라이트 딜 좋습니다.
사일러스 잘 들어갔거든요. 사일러스 한번 버티면서
와, 핑퐁!
그래도 이걸 사이온이. 자, 김민규
마지막 Q.
맞히면 아우! 이거 잘 빠졌고
자, AP 나왔어, AP 나왔어, AP 나왔어, AP 나왔어.
쓰레쉬 살아났죠.
잘 끌어줬죠? 이러면 2만 1kill 추가하면서 지금 2만 2kill인데요. 결과적으로는 지금 막타 보세요.
이만희도-
4kill이에요, 4kill.
그래도 리신이 잘라줬네요. 750원.
이건 좀 클 수 있습니다.
네, 이거는 좀 이제 에이스한테 캐리력을 더 실어준 거죠.
가뜩이나 인섹이 가장 잘하고 있는데 인섹에게 지금 최첨단 무기를 하나 지금 어깨에 달아줬거든요.
맞습니다.
이거 블루 먹으러 오는데 되나 혹시?
한번 간 봐가지고 뭐 그냥 스펠만 빼봐야 될 듯.
아니, 아니면 사이온 못 봐? 사이온? 우리 나서스 텔 있는데?
오케이,
아니 거기 전령 쪽은 하지 말고 미드 쪽에서 해야 돼. 미드 쪽에서.
베인 2030.
아니, 와줘. 아니 리신 와주지 이거? 바루스.
잠깐만, 이거 잡을게. 일단 이거 잡을게.
베인 노고.
잡았거든 일단.
나이스.
여기 있다. 사이온 여기 있다.
깔끔하게 땄거든?
와 사이온이 나이스. 사이온이 bottom 갔네.
어 사이온이 왔네 열로. 게이득이다 이러면.
그러니까 내가 먹을게 그냥 스마로. 내가 먹을게 스마로.
오케이.
바루스 여기.
나이스.
사이온이 왔네. 개꿀이다.
야, 노플이야?
나 봐줄 수 있어.
노플이야.
봐줄 수 있어. 봐봐, 궁 봐봐, 궁 봐봐, 궁 봐봐, 궁 봐봐.
쓰면 됨.
사이온 올라가는데 느려.
이제 노플.
나도 갈 수 있어.
오케이, 하자 하자. 계속 할까?
알았어,
한번 빠질게. 안 들어가, 들어간다.
오케이, 들어가자. 나 그냥 전멸
사이온 안 올라갔어.
이거 봐, 이거 봐.
바루스.
나이스. 다 잡았다.
나이스.
방금 플 쓴 거 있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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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여기 봐.
아, 되나? 되나?
돼.
나이스.
그렇지. 됐어 됐어.
아, 이거 더 주면 안 돼. 더 주면 안 돼. 이거 타, 이거 타.
노플.
간만 봐줘.
이거 깨줘.
오케이, 이거
아파.
빼. 사이온 올라간다. 사이온 올라간다.
나이스 게이드.
카이사 밀린 성장 지금 bottom에서 하고 있거든요.
네.
리 신.
자, 라이즈 세죠, 라이즈 세죠. 와,
아니 이렇게. 아니 박종욱과 확실히 인섹이 두 명이 확실히 판을 좀 만드네요.
지금 이번 판은 라이즈가 하긴 해야 되는 게 초반에 2kill 먹고 시작한 라이즈예요.
트위치에서는. 예.
그래서 더 해줘야 됩니다. 잘해주고 있고 유지해줘도 지금 라이즈 굉장히 잘 성장하고 있어요.
네. 자, 그리고 이제 궁까지 사용됐거든요. 자, 여기서 따라갈 수 있어요.
날아갈 수 있죠.
저만까지 걸려있고. 사일러스가 자, 오, 저라뎃 잘 살려주는 모습.
살 것 같네요.
하지만 본인은요.
와, 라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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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즈. 와,
와, 이거를 희성에몽? 우와, 노틸러스 희성에몽.
이건 희성에몽이 진짜 잘했어요.
우와, 이거 뭐 이게 바로 지성의 끝판 아니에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붙여주면 라이즈 시즈 탱크 모드.
잘랐어요.
다 모여야 돼 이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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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천천히.
노틸공이다 얘. 나이스.
바로 숫자 들어간다.
괜찮은데?
나 한번 빠질게 어그로. 오케이, 궁 다 뺐다. 궁 다 뺐다. 에이 이거 사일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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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일러스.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베인 베인 봐 베인 봐 베인 봐 베인 봐 베인 봐 베인.
나 어그로 좀 뺐어.
나이스.
어그로 뺐어. 아래 아래 봐줘. 아래 봐줘. 어그로 뺐어. 어그로 뺐어.
사일 봐 사일. 아까비.
이거 보자.
오케이.
야, 이거 죽는 거 조심.
나도 스페. 이거 조심 조심.
나 믿음 있게.
사일 끝까지 볼게 나는. 이거 쳐봐. 용 쳐봐. 지환아, 용 마무리해줘.
내가 먹게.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내가 마무리할게. 내가 마무리할게. 마무리됐다 이거. 어림도 없지. 아니 이걸 풀었어?
플래시.
개꿀.
오케이, 나이스.
플래시까지 개꿀. 바론 준비하자.
세 번째 용 싸움이고요.
전령.
다시 한번 들어가서 끌어면 좋는데.
네, 노틸러스 자르긴 힘들거든요.
네, 노틸 좀 단단하거든요.
근데 노틸러스 궁 잘 빠졌죠. 리 신 한번 들어갔다 나오고.
네. 자, 여기서 역으로 사일러스 궁.
사일러스 너무 깊어요.
사일러스 넘었어요?
혼자 너무 깊어요 사일러스.
자, 이러면 나서스 앞에 있고.
스킬 잘했고요.
사이온 사이온.
자, 여기 들어가서 저라뎃 위험. 그래도
앞라인 핑퐁은 잘하는데 뒷라인 뒷심이 약해요.
터져요.
네.
뒷심이 약해요. 뒷심이.
이런 괴물쥐가.
앞에 탱은 되는데 딜이 안 됩니다.
맞습니다.
와, 이 정도면 트위치 팀 게임 잡을 것 같은데요. 용도 3개 챙겼거든요.
네, 이거 누가 봐도 분위기가 좀 그럴 것 같습니다. 저라뎃 이라도 살아야 되는데요.
저라뎃 살 수 있을까요?
네, 측면 리 신 왔습니다.
리신이. 아, 플래시까지 쓰고 죽었어요.
만년설이까지 완벽하게 피해주면서.
이 플래시를 보니까 많이 흔들리네요.
네, 어차피 죽었는데.
네.
예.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보시죠. 여기서 좀 싸움이 좀 길었었고 노테를 무는 장면에서 조금 아쉬운 상황이 좀 나와버리고 말았었어요.
근데 여기서도 그 사이온이 궁극기를 벽에다 쓰거든요. 궁을 여기서 버리고 가는 장면이 나와요. 네, 여기서 썼죠.
네, 그리고 뒤로 빠지는 인섹.
네, 여기서 인섹 선수의 슈퍼 플레이.
자, 어그로 핑퐁 좋았었고요. 딜교환 여기서 계속 됐는데
그리고 이만희 선수가 딜 잘하고 있는데 뒤쪽으로 카이사가 발사.
이제 곧 있으면 날아가죠.
아, 이거죠.
와.
네, 카이사 이것 때문에 고르는 거죠.
네, 상대방이 약화되면 순간 이렇게 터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강만
봐봐.
탔다.
얘 flash on이거든?
야, 뒤에 다 오잖아. 나 물렸어.
아, 이거 봐줘, 이거 봐줘. 뒤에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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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뒤를 봐,
하면 돼, 하면 돼.
뒤를 봐, 뒤를 봐.
바루스 노고.
여기 안 되나?
사이 노플이야. 사이 노플이야.
일단 잡았고.
러스. 어우 쉣.
사이온 봐라.
리신 조심해, 리신 조심해.
아, 알아, 알아, 알아. 괜찮아, 괜찮아.
바론 보자, 바론 보자.
아, 바론 바론 바론. 그만 가.
바론 보자, 바론 보자.
오케이.
야, 사이온 오거든? 사이온 생각해야 된다. 사이온 궁 생각해라. 뺀다.
빼자, 빼자, 빼자.
이거 강제 싸움 갖고 보려고 한다.
하려고 하는 거야, 하려고 하는 거야.
아, 빠질 수 있냐?
빠지면서 봐.
빼봐, 빼봐. 난입으로 빼봐.
빠질 수 있으면 빠지는 게 좋아.
난 빠짐.
아, 나 궁에 못 들어갔다. 근데 뺄게.
오케이, 오케이, 됐어.
빠지자, 빠지자 그냥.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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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나 갈 때까지 버텨. 나
아니야, 아니야, 왜, 아니야. 슈퍼 미니언 끼고 해, 끼고 해, 왜?
할만해.
싸워도 돼, 싸워도 돼. 나 가고 있어.
아, 이거 내가 실수했다.
아, 그냥 이거 뭐 할 거 없는데 빠지지 빨리.
괜찮아, 아니, 아니 해도 됐어.
아니 이거 라인 손해 봐가지고. 나 레드나 털게 이러면.
어.
아, 나 물렸다. 잠깐 봐줄래?
아, 이거 봐주자, 봐주자.
버려야 될 것 같은데?
나 플래시 있거든, 플래시 있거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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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살려봐, 살려봐, 살려봐.
아, 빼라, 빼라, 빼라.
플래시 없어.
쏘리, 쏘리.
아, 빼고 라인 먹지.
아니 이거 끝내볼 각도 나왔어, 지현아.
잠깐, 나 봐줘, 나 봐줘.
싸워도 됐어.
오케이, 살았다.
눌린다. 나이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빠질게, 방어만 해줘.
방어만.
빠져. 더 안 할게. 이제 진짜 더 안 할게.
나 블루만 먹을게.
용 보자. 사용 보자.
어나?
그래도 오브젝트가 없기 때문에 뭔가 더 이득 볼 수가 없네요.
근데 인섹이 좀 숨어 있습니다.
무리 안 하고 빼면.
하지만 다시 한번 들어와서 오히려.
자, 나이스. 리신. 아, 궁 뺏었는데 아쉽네요.
빨리 안 차면 죽을 것 같아 찬 것 같은데 아, 너무 강합니다.
네. 그래도 좀 위기를 기회로 만들기 위해서 오히려 더 공격적인 턴에 좀 집중을 하고 있는데 아, 괴물쥐까지 커요.
여기서 좀 유일하게
나 그냥 무지성으로 가는 척 할게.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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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나 공 쓸게. 공부터 할게.
잠깐만.
아!
애매한데 내가.
가자.
아니야, 붙여봐.
오케이, 잡았다.
잡았어.
나이스.
이거 용 전에 bottom 밀어, bottom 밀어. 용 말고 bottom 밀어. Bottom 억제기 날려. 뭐야 이거?
어?
노플.
됐어, 됐어. 슬로우 걸어. 오케이, 속박.
타워 맞아줄게. 나서스 끌렸다. 타워 계속 맞아줄게. 얘 뺀다.
나와서 빼요, 빠요.
속박, 속박, 속박. 아, 나
게임 끝낼 각 나와. 게임 끝낼 각 나와.
잡았고.
그래, 그래. 들어가 봐. 자, 되나?
죽더라도 잡아봐.
바루스 생각 걸렸어.
잡았고, 잡았고.
끝내, 게임 끝내, 게임 끝내. 밑으로 가.
카이사 봐줄게, 카이사 봐줄게, 카이사 봐줄게.
나이스.
방어.
한 대만 더. 까비. 아, 근데 끝내겠다, 끝내겠다.
사이 나온다.
브라보.
사이 나와.
나이스.
초시계.
내가 앞에서 스킬 막아줄게. 카이사 스킬 막아줄게 그냥 앞에서.
나 텔 있긴 함.
내가 다 막을게. 내가 몸으로 막을게. 몸으로 막을게. 몸으로 막을게.
지금 두 명밖에 없어. 타워 쳐.
야, 나 무시하고 친다. 무시하면 친다.
타워 쳐, 타워 쳐, 타워 쳐.
야, 나는 못 해준다.
괜찮아, 천천히 타워 쳐.
아,
베인 나온다.
안 되겠는데? 안돼, 안돼, 안돼.
까비, 까비. 좀 아쉽다.
아, 좀 애매하네.
까비.
아, 근데 괜찮을 것 같긴 해.
괜찮아.
아니,
아니야, 욕 먹어야 돼.
쌍둥이 날렸잖아. 쌍둥이 날렸잖아.
원래 잘 컸던 게 아니라.
빠르게 되나? 빠르게 되나?
욕 먹고 째줘.
어떻게 잘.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미니언이 막아줬으면 좋았는데.
오케이, 나이스. 궁으로 튀어. 설마 못 먹은 거 아니지?
나이스.
나이스. 깔끔.
빼먹기 쉬운 구조였네. 잘 빼먹네.
위에 깍.
나 여기 있을게.
왔다.
사일바, 사일, 사일바.
나 바로 찼다. 바로 찼다.
사일 죽었어.
오케이, 이겼어, 이겼어.
사일바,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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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
잡아, 잡았어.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나이스, 끝내자.
와, 가자,
가자, 끝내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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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어이.
자, 여기 들어있거든요.
사일러스
기다렸다 물어주는데요.
자, 괴물쥐 템이 다 나와서 사이온도 녹아요.
와, 이거는 대장군 모드라서.
자, 인섹,
인섹킥. 와, 이만희 죽었죠.
이러면 순식간에 녹아버리고 마는
되는 그림인데요.
베인 혼자서는 힘들어 보입니다.
네, 딜 부족이에요. 저런 처치까지 나와버리면서 double kill.
GG.
아, 고생했다.
아이고, 고생들 많이 했네.
나이스.
자, 그럼 이어서 승자팀 축하드립니다. 트위치 팀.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괴물쥐님이 팀장이신데 오늘 누가 제일 좀 팀에서 좀 잘했던 것 같다 하는 선수 있으실까요?
아, 오늘 인섹 형이 진짜 너무 잘했어요. 그 이제 옛날 그 리 신, 예, 진짜 너무 그냥 완벽하게 그냥 흠잡을 데 없이 그냥 다 해줬어요.
저도 인정합니다.
그냥 진짜.
누가 봐도 인섹이 오늘 리신의 1-3 경기는 뭐 하드 캐리를 했기 때문에 와, 그래 오늘 히어로죠 인섹.
아, 안녕하세요.
내가 인터뷰했구나 얼굴 보이잖아요. 아, 오늘 뭐 1-3 경기 리신은요 말 그대로 예술이었습니다, 인섹님.
아, 좀 오랜만에 치긴 했죠.
아, 팀에서도 뭐 MVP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였었는데 리 신 선pick의 이유는 확실히 그런 자신감에서
자신감도 있는데 요즘 그냥 좀 부동의 1tier라 가지고 챔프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안 가져갈 이유가 없어요.
맞아요.
좀 이런 게 좀 느껴졌었죠. 오늘 경기 중에 가장 인상 남는 장면이 좀 있으신가요? 좀 어떤 장면이 좀 기억에 남으시는지.
이상한 장면? 언제였지? 기억이 안 나네. 아, 네, 오늘 그냥 다 네,
그만큼 많았어요.
그러면 인섹 선수가
너무
잘했어요.
플레이하시면서 어떤 선수가 좀 오늘 좀 본인이 캐리하는데 좀 도움을 많이 줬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래요?
내가 잘했다?
냉정한데요?
네.
나밖에 없다.
내가 키웠다?
내가 잘했는데.
<laughs> 내가 키웠다.
네.
서포터가 많이 도와주러 올라왔어요.
선수가 많이 도와줬다.
네, 서포터 많이 올라와가지고 그래서 같이 만든 게 좀 많았죠, 킬을.
맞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좀 승리로 좀 끝을 내셨습니다. 이기는 순간 좀 기분이 어떠시던가요?
아, 제가 또 이거 이번에 같이 하자고 하면서 준비하면서 되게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오랜만에 커뮤니티도 들어가 보니까 이제 저 퇴물 녀석 왜 불렀냐, 정글 차이로 <laughs> 개발려서 지겠다. 야, 저 보니까 오랜만에 또 승부욕 나가지고 그냥 오랜만에 롤 좀 많이 연습 많이 해가지고 진짜 그래서 좀 좋은 결과 나왔던 것 같아요.
범프로는 다르다라는 이런 인식을 아마 심어주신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멋지고 팬분들에게 한 말씀만 마지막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또 오랜만에 좀 그 뭐지, 팀게임에 나왔는데 즐겁게 봐주셨다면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기회로 만나뵙겠습니다.
드립니다.
아, 축하합니다.
지금까지 인섹 선수였습니다.
아, 나 이제 또 체스 대회 해설 준비해야 되네. 아니, 씨발 돈도 안 주는데 내가 이 고생을 해야 돼? 돈에 좀 켜주세요. 넣어주세요. 9개월 뒤에 제가 풀리면 그때 주세요. 아, 그래. 그래도 시청자분들 있으니까 봐주셔서 감사하고. 아, 저 진짜 걱정 많이 했어요. 이게 섭외 오고 그냥 지한이한테 상대적으로 물어봤단 말이야. 아, 근데 저라뎃이 나온대. 아니 씨발 내가 챌린저를 어떻게 이겨 하면서 이제 했는데, 아, 그래도 이왕 하기로 한 거 해야지 하고 하는데 오랜만에 커뮤니티 봤지. 어? 커뮤니티 보니까 씨발 또 저 퇴물 새끼 왜 불렀냐, 개발릴 게 뻔한데 체급이 안 맞다. 아니 그 소리 들 오랜만에 보니까 좀 열이 받더라고. 그래서 좀 존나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그냥 방송 좀 몇 날 쉬고. 안 돼, 저는 그분들 욕하는 게 아니에요. 그분들 때문에 오히려 전 자극이 됐어요. 아니, 당연히 욕할 수 있지. 그냥 오히려 그것 때문에 자극이 됐지 난. 아, 오랜만에 그래서 좋은 모습 보여줘서 다행이다. 아, 근데 이게 진짜 왜 이 악물고 했냐면 이거 지잖아? <laughs> 아니 이걸 지잖아? 그럼 과거 내 커리어들이 다 폄하되기 시작함. 이걸 지는 순간 내 과거 커리어도 끝나는 거야 그냥. 어? 에휴, 씨. 내 과거에 잘했던 거? 아무것도 상관이 없어. 그냥 바로 그냥 어? 저 퇴물 새끼는 그냥 어? 지금은 못하는 게 맞는데, 내 과거까지 폄하되기 그럼 좀 슬프잖아. 그래서 진짜 이 악물고 연습했습니다. 사실 인터뷰 때 정글은 그 섹티브 한번 하려다가 표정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하면 위험해 보이길래. 안돼, 난 저라뎃님 좋아해요. 맨날 난 잘 챙겨봐. 정글 입장에서는 진짜 그 아마추어 중에서는 거의 제일 잘하시는 분 같아요. 아, 진짜 재밌게 보면 나는 맨날.
아니 지금 프로 안 하시잖아. 그럼 맞지. 프로 안 하면 아마추어 중에 제일 잘하는 거지. 아니 뭐, 아니 나 틀린 말 한 거 아니야. 아니 맞잖아. 아니 지금 뭐 그분이 프로를 안 하니까 내가 판단을 못 내리지 그거는. 아 이거 또 씨발 좆됐네. 또 여러가지 또 와전돼가지고 또 말 퍼 나르겠네. 에야 씨발 내가 잘못했다 그냥. 응? 내가 말 실수했다. 그냥 존나 잘한다는 그냥 잘한다고 할걸. 오랜만에 하늘보리도 사왔어. 내가 또 대회할 때 맨날 하늘보리를 먹거든. <laughs> 그래가지고 일부러 사왔어. 어제 또 새벽에 가가지고 오랜만에 그 뭐라고 해야지? 그 뭐라고 하냐? 선수 개인의 그 뭐였지? 아 루틴. 그래 징크스 루틴? 뭐 아무튼 그런 거 내가 하던 대로. 뭔 이거 가지고 꼴값도 하냐 할 수 있긴 한데 나한테 좀 중요하긴 했어. 이번에 지면 진짜 한 당분간 한 달 동안은 커뮤 안 봐야 되거든. 응? 지면 바로 예. 아 럼블 좀 아쉽긴 하다. 진짜 오늘 많이 연습했는데 이거 진짜 이길 때까지 연습해가지고 이게 이제 좀 궤도에 오르고 안 했거든요? 아 럼블 했어야 되는데. 아 진짜 럼블 이길 때까지 했는데 그냥. 안 돼, 리신을 풀어주면 해야지. 너무 사기야 챔프가. 아 근데 제가 조금 잘했던 것도 있는데 그냥 리신이 너무 체급이 좋아요 챔프가 지금 솔직히. 너무 좋아요 챔프가 그냥. 야 버프를 너무 생각 없이 해가지고 지금 야 혼자서 다 해먹는 수준이야 지금 정글. 아니야 겸손이 아니고 진짜 님들 해보셈. 정글하는 사람들 그냥 <laughs> 리신을 지금 이길 챔프가 없음 그냥. 하... 그래서 이겨서 기분은 좋다. 뭐 얻는 건 없어도 <laughs> 뭐 제 상금은 뭐 사회 좋은 곳에 환원하지 않겠습니까? 이겼으면 됐어요 저는. 그래 여러분들이 있잖아요. 우리한테 나눠줘요. 진짜 넌 개새끼다. 뺏을 게 없어서 그걸 뺏으려고 그러냐? 아 사람 많을 때 유튜브 홍보 좀 하죠. 유튜브에 인섹 치면은 인섹 유튜브가 있는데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광고 없습니다. 어? 이 유튜브? 광고가 없다. 무료다. 프리미엄이 자동으로 깔려있다. 저 안 나가면 대구는 누가 지켜요?